늦졸스? 어, 일 턴 기물이 아주 멋지네요. 네. 또 물리게 생겼네, 또. 아, 아까 손절했어야 됐는데.
인상 깊은 승리였어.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음. 요번 턴에 달팽이 플러스 심해낚시꾼 사고 다음 턴 피조물. Not bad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사십칠 점 오 퍼센트. 여기서 뭐가 나오면 질까요? 용암장복구는 지능 카드는 아닌 것 같은데. 네, 지능 카드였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일 단계 하수인. 와! 저는 저는 말입니다, 님들아.
내 거품을 터뜨리지 마라.
네, 어...
또 이겼어?
개구리? 일단 개구리를 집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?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도지도지? 흠... 도지도지 도발 다 사야 되겠는데요?
연습은 완벽의 어머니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개구리 들어가자. 근데 결국 그러니까 개구리가 이렇게 잘 풀려도 리븐데어가 무조건 나와줘야 되긴 해요. 리븐데어 안 나오면은 어차피 약한 건 똑같아가지고. 경품, 다음 턴 일단 경품도 있지. 제일 베스트가 레벨업 줄여주는 거겠는데? 오케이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뭐 선수집의 선심도 나쁜 건 아니긴 하죠. 네. 하지만 잘 안 나와준다.
리븐데어 찾으면 진짜 근데 안 나오는데. 어, 제발 그냥 바로 나와주면 좋겠다. 어, 이 판 가메도 없잖아. 잽 대비도 해야 되는데. 할 게 너무 많은데. 얘는 뭔 팔 턴인데 황금무선은 뭐냐? 와, 뭐 하는 거지? 버그 쓰는데 버그? 뭐지? 팔 턴인데? 팔 턴에 육성 카드가 황금이라. 어, 저거는 뭐라 설명을 해야 될까요? 오, 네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예. 환뱀을 누구한테 발라줄까요? 발라줄 거면은 개구리 아니면은 물고기에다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만약에 바른다면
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그냥 물고기한테 주자. 물고기 중간에 뭐 잘릴 수도 있으니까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 잘 풀리고 있네.
물고기요? 어, 초반에 잘리는 거 대비 뭐 그런 거 해둘게요. 어, 이런 식으로 초반에 이렇게 잘려도 다음에 또다시 중매 쌓아 올리면은 좀 좋을 수 있으니까. 네, 근데 또 바로 잘려주고요. 네. 네, 반갑습니다. 요즘이요? 요즘 그냥, 예, 잘 살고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좋아. 일단 켈투 만난 타이밍 좋고요. 여기서 이제 우리는 도지 일단 사자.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
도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리븐데어를 이제 찾자. 도지 도발 이쯤 되면은 걸어줘야 되겠는데. 환생뱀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아니야, 지금은 리븐 찾아야 돼. 리븐이 너무 급하다. 리븐 찾자. 리븐, 리븐 선생님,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리븐 선생님 어디 계실까요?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선생님 뭐 하세요? 선생님, 선생님 말고 지금 다 왔는데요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연습은 완벽의 어머니.
잽 대비는 안 돼 있긴 해. 근데 다음 턴에 그게 있긴 해요. 바나나 경품이 있긴 해요. 아, 제발 진짜로. 아니 이건 진짜 개억간데?
꿈을 꾸었습니다.
어떻게 이러냐 맨날?
폭파범 리븐데어의 꿈.
이러면 진 거 같은데? 이러면 그냥 개발렸지. 아, 이게 어, 네, 그니까 딱 한 틱만 버티면 됐었거든요. 딱 그 도발 사라지고 딱 한 틱만 버티면 됐는데, 자, 도발이 사라지고 기가 막히게 바로 컷.
아직 뒤집을 수 있어.
와! 네. 근데 리븐 첨부 발라도 잽잽 두 번 맞으면 죽는데? 잽이요? 잽 대비가 안 되면 그냥 망해버려가지고 약제사로 바꾸는 거? 이거 약간 고민해봐야 되겠는데? 이건 진짜 미친 판단이 될지도? <laughs>
맛 좋은 코믹토에.
네가 계획이 있어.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
어차피 구울도 첨부로 한번 막아주긴 해요. 뭔 느낌인지 아시죠? 칠십 리븐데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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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네.
역시 일단은 리븐데어가 근데 황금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좀 파워가 약한 면이 좀 있죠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자,
황금을 노려.
와, 금단의 조합 일단은 완성. 구울 대비는 어떡하죠 근데? 구울 맞으면은 약간 멸망각이긴 한데, 아, 구울 대비를, 아, 모르겠다. 그냥 구울은 배제하자. 그 다 생각해서는 우리 살 수가 없어요. 네, 배제 좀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아, 근데 우서를 물고기한테 쓸까 차라리? 리븐데어한테 우서를 써야 되나? 몰라. 일단은 켈투니까 요번 한 번만 좀 봅시다. 만약에 천보녀를 좀 쓸 수 있다면은 천보녀를 쓰는 게 진짜 좋거든요. 저번에 내가 유튜브에서 좀 봤었는데 어딨지? 좀 찾아봐야 돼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우서 그래서 어디다 쓸 거야? 그냥 물고기에다 써?
정의를 위해.
하, 물고기가 맞는 것 같긴 해 솔직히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잘 풀리고 있네.
복수의 다오, 복수의 다오, 복수의 다오, 복수의 다오. 이걸 또 살았네? 와, 얘는 진짜 게임 운으로만 한다 진짜. 레전드인데?
리더님은 정말 멋있어요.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일단 황카 둘 중에 하나 일단 좀 풀리면 좋겠죠? 천보녀 황카도 만들긴 해야 되는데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상대 정령이라서 좀 빡셀 수가 있어요. 아, 에반데 이거 진짜로. 이거 이거 살 수 있나 나? 어, 살았다. 와. 어, 좀 위험했다 진짜. 어. 어, 이게 지금은 자가복제가 안 돼가지고
지금 무슨 시간이게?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.
업하는 이원조차 좀 아까운데? 그냥 리롤 치죠. 뭐 한 자리가 늘어나긴 하는데 육성기물도 어차피 추가돼가지고 그냥 지금 페어가 너무 많기 때문에 페어 좀 찾을게요.
아싸, 황금이다.
이게 앵무가 풀리는 게 좀 중요해 보여요. 그러니까 리븐데어도 풀리긴 해야 되는데. 발광비늘이요? 발광비늘을 글쎄요. 어... 발광비늘을 근데 굳이 할 이유는 없어요. 왜냐하면은 천보녀를 둔 이유가, 천보녀를 그러니까 산 이유? 그게 올천보 만들어주기 때문에. 음... 와, 근데 앵무하고 진짜 앵무하고 리븐데어 뭐 누가 쓰고 있나? 이샤라즈? 이샤라즈가 쓰고 있긴 하겠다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아, 구울. 아, 구울 썼어요. 아, 이거는, 아, 이러면 멸망인데요. 어? 근데 이거 약간 안 되나 이거?
될 것 같은데 이거? 아 이게 아 이게 안 죽어가지고 와 죽어서 버프 야수한테 이전시켰으면 이거 됐을 텐데. 와 너무 아쉽네.